메일로 제보가 왔는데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자제분이 해외에 계셨대요. 발인을 하는데 겨우겨우 도착을 한 거예요. 관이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못 보낸다, 자기는 꼭 봐야겠다 봐야겠다 계속 우긴 거야. 염을 하고 못을 박으면 원래 다시 열질 못한대요. 의료법이나 뭐 그런 게 있나 봐. 어쩔 수 없이 그걸 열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 저는 오늘 한 제보를 받고 폐장례식장에 도착했어요. 여러분들께 오늘 이 폐장례식장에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곳은 지금 현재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폐장례식장 진입을 해볼까요? 어쩔까요? 자, 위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살짝 탐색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엄청 고급지네. 부익은 봉투? 어? 살짝 켰는데 방금 이엠에프 그죠? 향이에요, 향. 이 안에 들어오면서 살짝 튀었거든요. 장례식장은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이 안쪽에도 방이 하나 더 있어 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상담실인데 여기 어라라? 어라라? 이거 뭐야? 어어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라라? 저 좀 이상하죠? 의자. 어? 이거, 이거 아니고 사람 형태가 잠깐 잡혔는데. 어, 예, 의자에.
여기 계세요?
사탄.
사탄?
박수입니다.
뭐라 그랬어? 지금 이게 너무 밝아요? 어둡게 해드릴게요. 여러분은 나이트 샷 때문에 조금 보일 텐데. 또? 뭐지? 어? 없어졌어. 어, 깜짝이야. 어우, 씨. 어, 미쳤다. 밤에 장례식장에 왜 와, 혼자? 어, 소리, 소리. 뭐야? 그냥 술병이 하나가 있네. 여기에서 소리가 들렸거든요. 계세요? 여기 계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쉣. 왜 들어가야 돼요, 제가? 아, 여기 계시는구나. 어디야? 어디 갔어? 어. 제가 안에 들어가면 뭘 하려고요? 뭐 때문이죠? 제가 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디 있지? 오! 제가 어디로 가길 원해요?
하지 마라.
뭘 하지 말아요? 제가 찾아다니는 걸 하지 말아요? 찾지 말아요? 아, 무섭다. 장례식장 오지 마세요. 폐장례식장 혼자 오지 마세요. 내려가 보자.
어? 열리는데? 뭐지? 오, 씨, 오, 뭐야? 이거 뭐죠?
떠나십시오.
염하는 데야, 염하는 데. 잠깐만. 야, 내가 뭐 가라면 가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아? 여기가 염하는 데고 시체 안치실이라고 해서 라이트로 돌리고요. 여기만 이상하게 곰팡이가 엄청 있어요. 의료용 폐기물, 그리고 수의들. 쉣, 쉣. 안치실. 제가 받은 제보 내용이 뭐냐면요, 이 장례식장이 굉장히 이 지역에서 큰 장례식장이었는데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자제분이 해외에 계셨대요. 발인을 하는데 겨우겨우 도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장례식 기간 동안은 못 오고 겨우겨우 발인날 도착을 한 거예요. 관이 이렇게 나가잖아. 이렇게 못 보낸다. 자기는 꼭 봐야겠다 봐야겠다 계속 우긴 거야. 난감한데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염을 하고 못을 박으면 원래 다시 열질 못한대요. 그게 뭐 의료법이나 뭐 그런 게 있나 봐. 절대로 그렇게 못 나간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걸 열었는데, 원래 고인께 입힐 수의가 제일 고급 수의를 선택을 해서 그 비용을 지출을 했대. 그리고 염할 때까지만 해도 그 수의를 입은 걸 확인을 했는데 막상 나가기 전에 관을 열어봤더니 수의가 없었고 아예 나체로 계셨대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이제 소송을 걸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 그런 경우가 또 몇 번이 있었을지도 그러지도 않겠냐 해갖고 막 이런저런 소송이 오고 배상을 하고 뭐 그런 와중에 그런 소문이 퍼져가지고 결국 폐업을 하게 됐다. 그런 소문이 돈다라는 걸 저에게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사실이라면 정말 좀 경악할 만한 일인데 오 번에 녹음될 거예요. 오 번에 녹음하고 있어요.
여기 계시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 안쪽에 계신 분 이야기 좀 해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왜 아직 여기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 번에 들어볼게요. 오 번에 녹음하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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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을게요. 여기 계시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들리지 않아요, 지금? 옷길 스치는 소리? 내 소린가? 그 안쪽에 계신 분 이야기 좀 해주세요. 또 소리? 무슨 일이 있었어요? 왜 아직 여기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스트박스예요, 여러분.
지금 여기 있니? 대답했어요.
할 수 있는 부분.
할 수 있는 부분. 우리 앞에 나와줄 수 있어?
걸스였을.
여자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순하신 분도 있고.
기억나는 게 있나요?
세상에.
알겠습니다.
투요에 다.
시간이 되었네요.
소리, 소리, 걷는 소리. 누가 걸어오는 소리 나. 걸어오는 소리 나. 어, 북소리 같은 거. 북소리 같은 거 나, 지금. <laughs> 무서워. 자, 오늘은 기이한 소문이 있는 폐 장례식장에서 헌팅을 해봤는데요. 위층과 아래층이 확연히 다른 헌팅 결과를 내보였고요. 특히나 안치실, 추모실이라고 써있는 염하고 안치해 두는 곳, 자꾸 대답하는 소리가 저한테는 들렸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마왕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이 모든 건 엔터테인먼트고 여러분들이 지나치게 의미를 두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까지 마왕이었습니다.